애기 어린이집 간 사이에 집에 앉아서 주문 처리하고 제품 소싱하고 이렇게만 해도 월천까지 벌 수 있으니까 저 같은 육아휴직을 하시거나 전업주부시거나 경단녀들이 도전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대판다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월천 코스를 수강하신 십오 개월 그리고 삼십삼 개월 아기를 키우고 계신 육아맘 전 대표님을 모셔봤습니다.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월천코스 십 기 공구시반을 수강한 육아휴직맘입니다.
오늘 대표님이 미모가 상당하신데 부끄러움이 많으셔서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셨어요. 사실 A 항공사 스튜어디스 출신 대표님을 모셔봤습니다. 대표님 최근 그 한 달간 매출이 어떻게 되시죠?
삼월에는 천팔백만 원 정도 나왔고요.
아, 네.
오늘 사월 달 현재까지는 천사백만 원 정도.
그러면 대표님은 마진율은 어떻게 되세요?
지금 광고비 빼고 삼십 퍼센트 정도.
광고비까지 다 빼고 삼십 퍼센트 마진 보고 계시면 꽤 괜찮은 거예요. 궁금한 게 대표님은 스튜어디스셨는데 급여가 아쉬울 정도는 아니잖아요. 통상 구매대행 부업을 하게 된 이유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좀 더 많은 월급을 받고 싶어서 좀 더 많은 소득을 올리려고 하는 건데, 남편분이랑 아내분 합쳐서 월 천만 원 이상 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그 구매대행을 하신 거예요? 구매대행을 하게 된 동기부터가 궁금해요.
다른 대표님도 그랬지만 저도 육아 번아웃이 왔었는데요. 첫째를 임신하면서 이제 비행을 갑자기 쉬게 되었고, 둘째까지 계속 임신하고 출산하면서 사 년 가까이 일을 쉬게 되면서 육아 번아웃이 와서,
응. 첫째를 놓고 사 년 정도 일을 못 하신 거예요?
승무원은 임신을 한 걸 알게 되는 순간부터 비행을 할 수가 없어요. 방사능 노출의 위험이 있어서 마음의 준비 없이 이게 <laughs> 임신이 되고 비행을 못하게 돼서 육아 번아웃이 좀 심하게 왔던 것 같아요.
아, 육아 번아웃이 오면 어떻게 돼요?
이유 없이 눈물이 나기도 하고 만사가 귀찮고 삶의 의욕이 없고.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전 제가 육아 번아웃이 온지도 몰랐는데 한의원에 갔었는데 한의사 선생님께서 저한테 육아 번아웃이 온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순간 내가 그런가 싶어서 인터넷에서 육아 번아웃에 대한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꽤 높은 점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내가 육아 번아웃이구나 해서 남편한테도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처음에는 그냥 아, 그냥 그래 하고 무덤덤하게 있다가 뭐 구매대행이라는 것도 있다더라, 뭐 대량 등록이 있다더라, 수동이 있다더라, 뭐 이런 거 알려주면서 유튜브를 조금씩 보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구대판다님까지 알게 되고 수업까지 듣게 되었죠.
그러면은 저희 수업을 시작으로 구매대행을 하신 거예요?
그 전에 온라인 강의를 하나 들었었는데요. 효과가 전혀 없었습니다.
에이, 효과는 있었겠죠.
아니요, 천 개 정도 물건을 올렸는데 거의 팔지 못했습니다.
근데 남편분이 저를 소개시켜 준 거예요?
제가 온라인 강의를 듣고 그 강의에 너무 실망을 하고 있을 때쯤에 남편 유튜브 알고리즘 통해서 판다님 영상이 떠서 남편이 먼저 영상을 보고 아, 이 사람 너무 괜찮은 것 같아, 한번 봐봐 해서 그때 하루 만에 영상 올라온 거 다 본 것 같아요.
수업 들어보니까 도움은 많이 되셨어요? 혹시나 그 온라인 수업에서 실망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처음에 온라인 수업으로 배운 거는 반자동이었는데 천 개 정도 올리면서 저는 육아도 하다 보니까 반자동은 일단 많이 올려야 되잖아요.
음.
작등할 시간도 많이 부족했고 반자동이다 보니까 제가 어떤 제품을 올렸는지 솔직히 잘 기억이 나지도 않더라고요. 나중에 천 개 정도 올리니까.
네네네.
그래서 수업을 들으니까 어쨌든 저희 판다쌤 수업은 반자동 플러스 수동 수업이잖아요. 그래서 수업 들으면 들을수록 수동이 나한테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더 잘 들었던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꼼꼼하신 분들은 반자동도 좋고 대량도 좋지만 수동을 되게 선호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해보니까. 이게 왜 그런가 생각해보면 약간 반자동은 중국어로 올리니까 약간 찜찜하다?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수동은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공부하고 올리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대표님이 판매하시는 제품은요, 씨에스가 많을래야 많을 수밖에 없는 제품이거든요.
씨에스가 많은 편이긴 한데요. 제가 판매하는 제품은 일단 판매 전에는 문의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근데 판매하고 나서는 씨에스 전화가 별로 많지 않은 편이고, 그리고 제가 하던 일이 이 서비스업 쪽이다 보니까 저는 별로 씨에스에 어려움을 <laughs> 느끼진 않는 편이에요.
근데 뭐 대표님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라면 제품을 하나 사서 주문도 꾸준히 들어오니까 영상 하나 찍어가지고 주의사항 뭐 뭐 뭐 해가지고 구매한 사람들한테 미리 다 보내줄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하고 있죠 지금.
네, 그렇게까지는 아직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영상 촬영하는 게 생각보다 쉬워요. 그리고 요새 핸드폰 앱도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물건 어차피 효자 상품이니까 반품을 받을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게 많이? 반품 들어온 적 있어요?
오늘 처음 왔어요.
반품 받은 걸로 사진도 좀 이쁘게 다시 찍고 설치 동영상 남편분한테 부탁해가지고, 아니다, 대표님이 찍으세요. 여자도 쉽게 조립할 수 있다는 느낌 주기 위해서 대표님이 직접 하세요. 그래서 그 영상 찍어가지고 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그리고 씨에스도 확 줄어들 것 같고. 그러면 그 제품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만드셨어요?
제가 만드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만든 부분도 있는데 크몽에서 작가님을 섭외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아, 번역이 아니라 아예 기획부터 끝까지 다? 아니면 기획만 해서 넘기신 거예요?
기획은 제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걸로 기획을 해서 작가님한테 넘겨드리면 작가님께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시고 내용을 넣어주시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렇게 제작하는 거 비용 궁금해해요. 얼마 정도 드셨어요?
비용은 오십만 원 정도.
되게 합리적인데? 이거 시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제품 줄 테니까 당신네들이 사진 찍으세요 라고 하면 팔십만 원이에요. 그런데 내가 사진을 줬다, 삼십에서 사십 선 정도 되거든요. 오십만 원 주셨으면 아마 이미지 픽셀이 좀 더 길 거예요. 대표님이 생각했을 때 내가 만지는 것보다 그 디자이너한테 맡겨서 만드는 게 좀 더 효율적이겠다, 나는 차라리 기획만을 집중적으로 하겠다 생각해서 넘기신 거잖아요. 그죠? 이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고, 이 제품이 성공할 거야 라는 생각이 있으면 그렇게 제품에 투자하는 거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며칠만 팔면 본전 회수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에요. 전 추천합니다. 저는 저희 직원이 다 하죠. 이런 말씀하면 좀 그렇지만 전 포토샵의 P도 몰라요. 그냥 기획하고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요 정도 수준밖에 못하는데 되게 잘하신 겁니다. 대표님은 첫 번째 제품부터 터지신 거예요? 아니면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입니다. 네.
아, 대표님도 두 번째. 그러면은 두 번째 제품이 잘 된 이유가 뭐예요?
판다랭크 검색을 정말 많이 했고요. 수업 시간에 배운 대로
검색수 얼마, 얼마를 찾았어요, 그러면?
일단 저는 만 이상을 보고 들어갔어요.
검색수 무조건 만 이상?
네.
맥시멈은 안 보고?
제가 들어가는 순간의 검색수는 일단 맥시멈은 보지 않고
알려드린 대로 하셨구나. 그러면 그 제품을 찾아가지고 쇼핑몰에 검색했을 때 경쟁자들이 잘 팔고 있는 걸 소싱한 거예요? 아니면 경쟁자들이 좀 약하다 이런 시장을 찾으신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경쟁자가 조금 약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장단이 있거든요. 경쟁자들이 많이 포진돼 있다. 이 시장은 수요가 있다라는 거야. 그죠? 그런데 내가 여기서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좀 애매해. 그리고 내가 이 시장을 먹으려면 수많은 사람이랑 경쟁을 해야 돼. 하지만 경쟁에서 이기면 경쟁이 약한 시장보다는 더 큰 보상이 따라올 거예요. 그런데 초보자들은 이렇게 경쟁이 없는 틈새 시장을 찾아 들어가는 것도 처음 판매를 경험해보고 매출을 내는 데는 좋은 시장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대표님 매출처럼 이렇게 막 칠천, 팔천 이렇게 나오기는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시장 자체가 형성이 되어 있지 않거나 시장 자체가 죽어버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건 조금 초보자들한테 적합하지만 엄청난 매출을 내기에는 조금은 부적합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원래 대표님 제 팬이셨다면서요?
제가 수업 등록하고 한 두 달 정도 대기를 했는데 영상을 계속 보면 볼수록 이제 판다님한테 빠지게 된 거예요. 남편이 나중에 저한테 판다 빠순이라고 <laughs> 부를 정도로 제가 팬이 됐었죠.
그리고 대표님 이제 복직 하시나요?
복직 계속 고려하다가 오늘부로 네, 사직 처리했습니다.
그럼 오늘부로 A사 승무원에서 애 둘 키우는 구매대행 셀러 육아맘으로 가셨네요.
<laughs>
완벽하게. 대표님 사직하신 거 축하드리고, 대표님은 되게 잘 될 줄 알았어요. 중간에 애기 돌잔치도 있는데 갔다가 저녁에 오시고 막 이랬잖아요. 열정이 있었던 것 기억하고 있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이제 구매대행 하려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요즘에 경단녀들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알바를 하려고 해도 애기 어린이집 간 사이에 몇 시간 알바하러 나간다고 해도 준비하는데 한 시간, 가는데 한 시간 하면은 몇 시간 알바도 하지도 못하고, 근데 애기 어린이집 간 사이에 집에 앉아서 주문 처리하고 제품 소싱하고 이렇게만 해도 월천까지 벌 수 있으니까 저 같은 육아휴직을 하시거나 전업주부시거나 경단녀들이 도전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전 A항공사 스튜어디스, 그리고 지금은 애 둘 키우는 육아맘 전 대표님을 모셔서 인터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너무 부끄러움이 많으셔가지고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대표님 앞으로 이제 더 승승장구하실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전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